녹십자랩셀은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그외 기타 전문, 과학 및 기술 서비스 업체입니다. 녹십자랩셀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한 육만 팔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대비 약 마이너스 구 점 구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 십이만 오천팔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육만 오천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 오십팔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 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녹십자랩셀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사 점 삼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십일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팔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사 점 칠오 퍼센트에서 약 육 점 육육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약 팔 점 삼칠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약 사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천육백팔십삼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삼백사십사억 대비 약 삼백팔십팔 점 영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삼백육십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삼십이억 대비 약 천이십팔 점 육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십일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삼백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십이억 대비 약 천이백삼십 점 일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칠 점 팔육 퍼센트입니다.
녹십자랩셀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삼십오 점 칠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백십삼 점 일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팔 점 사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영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오 점 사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일 점 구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사 점 육육 퍼센트, 알오이는 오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.
녹십자랩셀의 시가총액은 일조 칠백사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육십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오십육 위, 그외 기타 전문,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천육백팔십삼억 구백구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백팔십이 위, 그외 기타 전문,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삼백육십삼억 사천이백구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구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오십삼 위, 그외 기타 전문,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삼백억 육천삼백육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십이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육십칠 위, 그외 기타 전문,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녹십자랩셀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